안녕하세요. 꿈이 있는 미래 저학년 지침서 강의를 맡은 정영근 목사입니다. 하나님나라의 시작 지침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5단원 5강의 강의입니다. 먼저 5과의 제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부르심에 겸손하게 순종해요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출애굽기 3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겸손하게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번 살펴볼까요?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탈출시키기 위하여 바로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광야에서 양을 치던 모세는 매우 비범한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바로 호렙산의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지만 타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놀라운 일이 벌어지자 모세는 가까이 가서 사태를 살피고자 합니다. 그 불꽃 가운데에서 모세의 이름을 두 번씩이나 부르는 소리가 들리게 됩니다. 그 음성에 모세는 대답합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 대답은 히브리어 원문으로 히네니로 제가 여기 있으니 무엇인지 말씀하세요. 제가 하겠습니다. 라는 순종의 의미를 담고 있어요. 이때 하나님은 한편으로 모세를 부르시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모세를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너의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 소개해 주시는 것이었죠. 바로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 거룩하신 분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거룩이라는 것은 무엇이죠? 죄악된 인간과 영원히 함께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죠. 오늘 본문에서 부름을 받은 모세는 사실 성경의 이야기를 보면 살인을 저지른 죄인입니다. 하지만 그 거룩하신 하나님은 그 죄인 모세를 부르시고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시죠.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네 발의 신을 벗으라. 그것은 이제부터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탈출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도구로 거듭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순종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모세는 인생의 방랑을 끝내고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종으로 다시 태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시작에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겸손한 순종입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기억할 수 있는 것은 우리 하나님의 부르심에 겸손하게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할 원포인트는 바로 부르심에 겸손하게 순종해요입니다.
그리고 함께 우리가 외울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은 출애굽기 3장 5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출애굽기 3장 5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선생님들, 우리 어린아이들이 오늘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쉽게 암송할 수 있도록 요송을 활용하여 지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오늘 5과의 세 가지 학습 목표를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는 인지적 학습 목표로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신 과정을 스스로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감성적 학습 목표로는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겸손하게 순종하는 모습이 어떠한 모습인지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하죠. 하나님의 부르심에 겸손하게 순종하기 위한 행동을 실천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선생님들, 이와 같은 세 가지 학습 목표를 꼭 기억해 주시고 우리 웰컴 활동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웰컴 활동의 제목은 어떻게 대답할까요? 입니다. 다 함께 우리 교재의 그림을 볼게요. 이제 세 가지의 상황이 있는데요. 엄마, 선생님, 친구가 나를 이렇게 부르고 있네요. 왜 부르는지 누가 이제 어린아이들이 한 명씩 한 명씩 말풍선을 읽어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여기서 엄마면 엄마의 느낌, 선생님이면 선생님의 느낌, 어린이면 어린이의 느낌을 이렇게 잘 살려서 재밌게 활동을 진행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엄마가 주방에서 요리를 하다가 식탁에 수저를 놔달라고 어린이를 부르고 있습니다. 왜 엄마가 이렇게 부르는 것일까요? 이때 어떻게 대답해야 할까요? 그리고 또 선생님은 앞에 나와서 칠판에 적힌 문제를 풀 학생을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친구는 나랑 놀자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제 어린아이들은 이러한 세 가지 상황에 어떻게 대답해야 할까요? 여기서 우리 아이들과 한 명씩 돌아가며 이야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잘 대답할 겁니다. 여기서 이러한 상황에 맞는 대답은 단순히 네, 아니요 라는 대답 말고도 이러한 대답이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엄마의 부름에 네라고 대답은 했지만 짜증이 가득한 표정으로 어쩔 수 없이 움직이는 그런 대답도 있을 수 있겠고, 친구의 부름에는 아, 귀찮아, 후, 그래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분명 부름에는 그래, 제가 할게요 이렇게 말은 했지만 어디가 아주 찜찜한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은 누군가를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그 부르심에 대하여 우리가 말한 것처럼 찜찜하게 대답하지 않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누구였는지 우리 아이들에게 물어봐 주세요. 그럼 우리 아이들이 모세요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이제 웰컴 활동을 통해서 부름에 대해서 그래 라고 긍정의 대답을 할 수도 있지만 이 긍정의 대답에는 여러 의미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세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이 부르실 때 반드시 순종해야 한다는 것은 잘 알지만 어떻게 순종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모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겸손하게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쳐 주시면 됩니다. 이제 우리 어드벤처 활동으로 넘어가서 우리가 어떻게 순종해야 하는지를 우리가 더 자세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드벤처 활동의 내용은 무엇이냐면요. 이제 다음 그림에서 오늘 들은 성경 말씀과 다른 5가지를 그리고 틀린 그림을 찾아보면 되는 활동입니다. 다음 그림에서 오늘 들은 성경 말씀과 다른 5가지를 찾아보고 이제 적어보는 활동입니다. 설교 시간에 들은 말씀을 떠올리며 다음 그림에서 말씀과 다른 점을 찾는 활동인데, 우리 선생님께서는 잠시 시간을 주시고 잘못된 곳에 동그라미 표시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틀린 곳이 5군데가 있습니다. 이제 어린아이들과 하나씩 하나씩 이제 먼저 찾은 사람들이 자신이 찾은 것을 한 가지 말하고 말씀과 무엇이 다른지 이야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그림의 장소가 성벽 앞이네요. 하지만 하나님은 모세를 호렙산에서 부르셨어요. 성벽 그림이 땡 틀렸습니다. 호렙산에서 양을 치던 모세는 놀라운 광경을 봤습니다. 무엇인가요? 맞아요. 불이 붙었는데도 타지 않는 떨기나무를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그 불꽃 가운데 임재하셨어요. 그런데 그림에는 불이 붙은 꽃이 있네요. 틀린 그림이죠. 그리고 떨기나무가 신기에 가까이 가서 보려고 다가간 모세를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자마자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에 모두 순종할 준비가 되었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서 있는 이 땅은 거룩한 곳이니 신발을 벗으라고 하셨죠. 그런데 그림에서는 모세가 신발을 그대로 신고 있어요. 모세는 깨끗하게 신발을 벗었을 뿐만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을 직접 보는 곳이 두려워서 믿음과 존경의 마음을 담아 얼굴을 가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림에서는 얼굴을 그대로 내밀고 있어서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모세에게 애굽에서 노예 생활로 고통스러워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내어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거라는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애굽에서 탈출하는 일은 모세에게 맡기셨어요. 그런데 그림에는 바벨론에서 인도하여 낸다고 되어 있네요. 이것도 틀렸지요.
모세가 하나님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신발을 벗고 얼굴을 가린 것은 깨끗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모두 따르겠다는 것입니다. 즉 모세는 하나님께 겸손하게 순종했어요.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아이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오늘 어드벤처 활동을 통하여 학생들이 설교 시간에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어떻게 순종해야 할까요? 바로 겸손하게 순종해야겠죠. 그래서 이제 다음 활동을 통하여 겸손하게 순종하는 모습은 어떤 모습인지 알아보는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활동의 이름, value 활동의 이름은 바로 가라사대 게임입니다. 이번에는 겸손하게 순종해야 함을 기억하며 가라사대 게임을 해볼게요. 가라사대는 말씀하시니 라는 뜻의 우리말입니다. 옛날 성경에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를 예수님께서 가라사대 이렇게 표현했죠. 가라사대 게임은 말 그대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 게임이에요. 우리 게임 방법을 한번 읽어볼까요? 이제 선생님이 가라사대를 붙여서 말하면 무조건 그 말대로 행동해야 한다는 거예요. 만약 가라사대를 말하지 않는다면 그대로 행동하면 안 되겠죠. 가만히 있어야 해요. 예를 들어서 가라사대 손들어 하면은 손을 들어야겠죠. 그런데 그냥 손들어 하면 손을 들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이렇게 가라사대 활동을 통해서 이제 선생님의 미션을 가장 많이 수행한 어린이들은 이제 화면에 보면, 교재에 보면요, 하나님 말씀에 겸손하게 순종하는 모습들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동그라미를 쳐서 가장 많은 동그라미를 친 어린이가 승리하는 이제 활동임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 어린아이들이 배운 순종을 학교와 가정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 우리 Encourage 미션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번 주에 배운 말씀을 기억하며 겸손하게 순종하고 나뭇가지를 하나씩 색칠해 보면 됩니다. 이제 5가지가 있는데 성경을 읽고 지혜를 쌓아요, 죄를 지었는지 돌아보고 회개해요, 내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요, 무서운 일을 겪었을 때 하나님을 믿고 용기를 가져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요. 이렇게 5가지가 있는데 이 5가지의 미션에 대해서 겸손하게 순종한 후에 나뭇가지를 이쁘게 색칠해서 갖고 오면 됩니다. 이제 이 미션을 잘 실천해 주시고 다른 4가지의 미션, 성경 읽기, 기도하기, 말씀 암송, 이번 주 미션까지 잘 체크해서 이번 주 성경 공부책을 갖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우리 5단원 5과 지침서 강의를 오늘 마무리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우리는 오늘 모세를 통해서 부르심에 겸손하게 순종해야 한다는 사실을 배웠는데 우리 어린아이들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겸손하게 순종할 수 있도록 선생님들의 귀한 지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것으로 5단원 5과 지침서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